편지 고마웠습니다. 안녕히.
안녕하세요. 여기는 인천 강화군 삼산면 하리에 있는 어, 성물이라고 합니다. 하리인데 시월에 촬영지인데요. 야, 여기가 어, 저기 영화에서 나왔던 파란 집이 저 멀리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가 어, 새우 양식장으로 지금 돼 있는 것 같은데 여기 같아요. 그리고 저 끝에 가보면 이제 매점 자리라고 하는데, 네. 그리고 여기 올라와 보면 여기 이제 저수지가 있어요. 네, 여기 한번 어, 한번 놀러 와봤어요. 한번 풍경이 어떤가.
아, 풍경이 너무 예쁩니다. 하나하나 다 풍경이 아, 너무 예쁩니다. 그냥 여기에 이정재님이 나오실 것 같고 전지현님이 나올 것 같은 이런 시월의 영화 촬영지. 제가 영화 장면이랑 편집해서 한번 좀 올려드릴게요. 네, 영화 일마레는 이탈리아어로 이제 바다라는 뜻인데요. 아, 저기가 이제 새우 양식장인데 원래는 이제 집이었는데 태풍으로 집이 이제 철거되고 이제 새우 양식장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쓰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이제 언덕을 넘어서 이렇게 쭉 올라오면요. 아, 여기 저수지가 있죠. 저수지인데 저 길 건너 보면 저기 저 낚시터가 있어요. 그래서 차들도 보이시죠? 많은 차들이 와서 이렇게 낚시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여러분도 한번 한번 쭉 오시고, 야, 여기 오니까요, 여기 차가 있는데요. 차에서 누가 이렇게 차가 폭발했나 봐요. 여기 무슨 수사 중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 어, 여기 한번 어, 풍경도 한번 보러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강화도 있는데. 꽃게탕 왕회장님 밥상 돌캐 식당에 왔습니다. 아, 여기가요, 인천 강화도에 있는 어, 바다 앞에 있는 가게인데요. 한번 들어가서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건 감자전인데요. 감자를 직접 간 듯한 엄청 맛있습니다. 이게 감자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건 이제 밴댕이, 밴댕이 무침이고요.
멸치.
이게 반찬이 이렇게 가지각색으로 이렇게 맛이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거 봐. 사과도 있다.
이렇게. 야, 우리 건강해지는, 건강해지는 음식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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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여기에 그 밴댕이 무침이 있는데요. 야, 밴댕이 무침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밴댕이 무침. 밴댕이 무침이, 야, 맛이 굉장히 새콤하고,
엄마, 엄마,
응,
야,
내 양말까지 젖었다.
응,
너무 맛있습니다. 꽃게탕. 해주죠. 간장, 간장게장을 좋아하시는 이땡땡님이신데 오늘 꽃게탕을 드셔보시고 맛을 평가를 해주실 것 같아요.
엄마, 사마귀, 사마귀, 사마귀.
응.
네, 여기는 강화도에 있는 카페 순간의 순간 순순 나와 있죠. 아, 여기 멀리 보면요, 아, 또 강화도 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 카페가 너무 예쁘네요. 이게 꽃도 있고. 아이고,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카페 안에서 보는 view 있거든요. 너무 예쁘죠? 아, 아, 카페가 너무 예쁩니다. 아, 아, 카페 바깥에서 이제 비가 안 오면 이렇게 좀 앉아서 놀고 싶은데, 아, 지금 또 밖에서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 비가 안 오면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먹으면 참 좋을, 끝내주는 view가 아닙니까, 이게? 아, 네. 여기 나오면요, 옥상 루프탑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요. 아, 꽃도 있고, 아니, 너무 예쁩니다. 야, 이렇게 언덕을 이렇게 개조를 해서, 아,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야, 저 위에도 뭐가 있네요. 야, 여기는 우선 펜션처럼 집으로도 쓰면서, 아, 이거는 카페 주인장의 개인 공간이라고 합니다. 야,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야, 옥상 이렇게도 앉아서도 먹을 수 있는데 오늘은 비가 와서 <laughs> 실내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꼭 한번 놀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